어제 라면 먹고 자가지고 찐빵 됐어.
<laughs>
엄마도 그렇고.
엄청 부었지? 우리는 숙소 앞에서 전철 타서 야쿠인역 가서 후츠카이치역에서 갈아타고 또 다자이유로. 다자이유가 뭐 하는 곳이라고?
가자라는 사람이 이유를 물어보는
아니거든요.
역.
학문의 신을 모시는 신사.
아, 그렇구나.
그래서 합격 기원이나 뭐 시험을 앞두고 있거나 그런 거 있을 때 사람들이 많이 찾아가는 신사. 우리 예주 이제 4학년 됐으니까 공부 잘하게 해달라고 부탁해보고 오게.
난 아무 부탁도 안 했는데.
왜?
나다운 대로 사는 거야, 엄마.
아니 공부 잘하고 싶지 않아?
응?
공부 잘하고 싶지 않아?
나는 그냥 케이크만 만들고 싶은데?
아?
나는 케이크만 만들고 싶어.
케이크 만들고 싶다고?
계산은 엄마가 해줘.
근데 케이크 만들려고 해도 엄청 똑똑해야 돼. 케이크 만드는 거 자격증 따는 것도 시험 있는 거 알아? 시험 있어. 후츠카이치역 도착. 여기 다자이유 방면. 잠깐 잠들었어. 한국에서는 전철 타는 거 좀 무서워하는데 여기는 좀 괜찮아? 그래. 자, 이제 여기서 또 갈아타고 다자이유로 갑니다. 이렇게 전철 타니까 일본에 온 느낌이 확 드는 것 같지 않아? 우리 라면 먹고 자는 달덩이 예주. <laughs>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五条、五条です。降り口進行方向向かいます左側です。
두정거장만 오면은 다자이유역이었네? 여기 다자이유라고 또 한국말로 잘 써있어.
가자라는 사람이 이제 이유를 물어볼 차례.
아니라고. <laughs> 아, 엄청 더워, 그지? 어떡해, 큰일 났다.
아, 나 집에 가고 싶어.
어? 그리고 <laughs> 집에 가고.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가는 쪽으로 가면 된대. 사람들이 어느 쪽으로 가지? 다 버스 타는데? 와, 여기 하카타역이랑 후쿠오카 국제선 버스 타는 데도 있네. 사람들이 버스 타고 많이 오나 봐.
버스.
너 버스 멀미하잖아. 멀미해서 지하철 타고 왔는데?
더워.
이치란 라멘이다.
더워. 먹을래?
줄 저렇게 서 있는데? 줄 엄청 서 있는데?
안 먹어.
먹을래? <laughs> 줄 서는 거 엄청 싫어하죠? 우와, 여기가 이렇게 관광 거리인가 봐.
우와. 어때?
더워.
더워?
예설이 왔으면 엄청 더웠겠다.
어, 여기 와서도 예솔이 생각하는 거야?
어?
어? <laughs>
이제 못 참지.
아니야, 아니야. <laughs> 여기선 하지 말자. 우리 밥 먹을 때를 먼저 찾아보자.
스타벅스.
어? 우와, 여기 유명한 스타벅스야.
엄마 우리 가자.
그래, 가자.
나 딸기 스무디 먹을래.
딸기 스무디?
있나?
지금 여기는 이거 복숭아가 지금 새로 나왔나 봐.
아, 그래서 엄마가 그거 먹어.
그래. 엄마 시원한 거 뭐 먹고 싶었는데 잘 됐다. 예주 거는 스타벅스 딸기. 엄마는 지금 유행하는 새로 나온 피치 뭐 프라푸치노? 피치 프라푸치노? 자, 사진. 사진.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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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맛있어?
얘들아 좋아하는 맛.
예솔이가 좋아하는 맛이야? 이렇게 신사에 왔송. 저기 올라와 있는 애 있지?
응.
쟤 진짜 잘하래.
응?
가짜 같잖아.
응.
진짜래.
그거 맞잖아.
저기 두 마리도 있지?
응.
쟤네도 진짜래.
헐.
우와. 손 찍고? 이거 뭐야? 이거 소 모양인가? 아닌가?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laughs>
시험 100점 맞게 해주세요. 찍어도 다 맞게 해주세요.
그랬으면 좋겠다. 찍으면 당연히.
<laughs> 여기는 학문의 신이니까 한국말도 좀 알지 않을까? 공부를 많이 한 그거니까. 동전을 던져서 넣고 손뼉을 두 번 딱딱 치고 소원 비는 건가 봐.
응. 응. 공부 어떠?
여기다가 던졌어, 아까. 응. 던져! 응. 뭐 빌었어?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아, 진짜?
찍어도 100점 맞게 해주세요.
아, 진짜? 여기 학문의 신이잖아.
응.
여기 마인 오빠 요번에 수능 볼 텐데 이거 합격 기원 이거 뭐 하나 사갈까? 여기 기념품 이렇게 사는 데가 있는 것 같아.
맘대로 해.
그럴까? 우리 이거 하나 사다 줄까?
응. 근데 마리네 오빠 너무 커서 무서워.
어?
너무 커서 무서워.
너 <laughs> 이제 그래, 이제 고3이니까 무서울 수 있지. 우선은 요거 하나.
아, 중3이 아니라 고3이었어?
그럼 고3이지. 뭐 하나 여기서 하나 사가자.
아, 고3 다음에 대학교잖아.
얘가 진짜 그거다. 엄청 착하게 생겼어, 얘는. 안 무섭게 생겼지? 어.
콧구멍?
공부 잘하게 해줘요.
콧구멍.
때는 버스 타고 가자 그래가지고 버스를 탑니다. 교통카드 있는 사람은 교통카드를 찍고 타는데 우리는 없잖아. 어떻게 타지?
엄마.
어? 어. 잠깐만. 내릴 때 나 하나 보다. 여기 앞에 앉아. 시원한가요?
아니요.
안 시원해. 아, 안 시원해? 엄청 시원한데? 아, 스누피.
너무 귀여운데?
여기 1인 1메뉴 시키래.
1인 1메뉴?
어. 어, 어.
우와, 이거 맛있겠다.
어. 우리가 배고프니까 우리 뒤에 밥 종류도 있어. 나왔어요. 아, 너무 귀엽다. 잠깐만. 우와.
엄마 이거 세 개는 엄마가 먹어.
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해봐도 돼?
어. 예설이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그지? 뜨겁대, 뜨겁대. 만지지 말래.
아니, 초콜릿인데?
어, 먹어. 안 먹어?
쾌감 쩐다.
이거 예설이 진짜 좋아해.
응, 내 이거 좋아한다.
예주가 이거 사준다 그래서 얼그레이 맛으로. 엄마만 먹어?
응. 나 싫어해.
고마워요. 잘 먹을게. 엄마 이거 숙소 가서 먹어야 되겠다. 가방에 잘 넣고 우리는 이제 다시 지하철 타러 갑니다. 근데 여기 자판기 봐.
어.
대박. 우와, 고로케 자판기야.
우와.
여기 돈가스 자판기인가? 갑자기 비가 엄청 많이 와. 어떡해 우리? 오늘 마지막 날인데?
그니까.
어떡하냐? 여기 두 번째 숙소 왔는데 우선 짐 맡기고 돌아다녀야 될 것 같거든? 우와, 여기는 또 이렇게 텐진거리라고 해가지고 실내로 돼 있어서 좋다. 실내랑 실외랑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쇼텐가. 그지?
응.
근데
우와.
아, 또 발견했네요. 여기 비 오니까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되겠다. 그지?
응.
근데 우리 이미 게임에서 돈 많이 탕진했는데? 어? 아, 어쩔 수 없이 또 왔네. 서혜주 제일 신나는 구간. 만두토끼. 우리 여기서 진짜 그러면은 딱 1,000원씩만 하고 갈까?
<laughs> 그래.
비 오니까. 이거는 하고 싶어서 온 게 아니야. 비가 와서 어쩔 수 없이 온 거야. 그치? 어. <laughs> 엄마 어저께 이거 뽑고 싶었던 거 여기 있다. 이거 엄청 뽑고 싶어. 어? 아. 어? <laughs> 왜 엄마 거 자꾸 써? 어? 어? 아, 아니, 위에 쪽이라니까. 오. 어, 위에, 더 위로 가야 되지 않을까? 아. 오, 이리 어떡해.
이거 봐, 이거 봐. 밑에 쪽이라니까. 엄마 차례. 안 됐네. 안 된다. 제자리 아닌가요? 응. 안 돼, 안 돼. 저거 안 돼. 딱 1000엔만 더 해볼게. 아, 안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도전.
왜?
어? 너무 위로 갔네? 너무 뒤로 갔네? 아, 이거 안 된다. 제발! 나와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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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laughs> 야, 비싸게 주고 뽑았다.
아,
안 돼. 괜히 갔어. 오락실.
왜?
우리 너무 탕진했어.
반주도끼.
그냥 이런 거 돈 주고 살걸. 여기 이렇게 하는 데 있는데.
아, 그래도 내가 이거.
그래, 그래도 너가 이거랑 이거랑 뽑았지.
맛있다. 됐다. 배불러. 잘 먹었어.